요즘 들어 예전보다 고지서 열어보기가 더 두려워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건강보험료 고지서요. 숫자가 이상하리만큼 커져서 깜짝 놀라셨다는 분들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들려옵니다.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하고 다시 보고 또 봐도 도무지 이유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저희 옆집 김할머니도 시장에서 반찬 가게 하시던 박 어르신도 다들 하나같이 비슷한 경험을 하셨더라고요. 심지어 10년 넘게 보험료 한 번 밀린 적 없고 특별한 소득도 없이 소박하게 사는 분들조차 어느 날 갑자기 보험료 폭탄을 맞았다는 겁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처음엔 단순한 행정 실수라고 생각하셨대요. 딸이 결혼해서 분가했을 뿐인데 그 다음 달부터 보험료가 3배로 뛰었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나는 그대로인데 왜? 하는 마음. 충분히 이해가 가죠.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아들이 쓰던 중고차를 선물 받았는데 그 순간부터 보험료가 몇만 원씩 올라갔다고 하세요. 차는 평소에 거의 안 몰고 주차장에 세워두기만 하는데 말입니다. 사실 저도 처음엔 의아했습니다. 그런데 어르신들 말씀을 하나둘씩 듣고 나서 관련 제도와 규정을 천천히 들여다보니 그제야 보이더라고요. 이해는 어렵고 피해는 확실한 제도의 틈. 바로 그 틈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예상치 못한 부담을 떠안게 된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요인은 세대 분리와 관련된 문제였어요. 자녀가 결혼하거나 독립하면서 집을 나가면 예전처럼 한 집에 사는 걸로 처리되지 않잖아요. 그러면 부모님은 자녀의 직장 건강보험 피부양자에서 빠지게 되고 그 순간부터 지역가입자로 전환됩니다. 이게 문제의 시작이죠. 지역가입자가 되면 보험료 산정 방식이 확 달라지거든요. 직장가입자일 땐 월급만 기준으로 보험료가 나왔는데 지역가입자는 갖고 있는 집, 차, 연금, 심지어 건강검진 여부까지 모두 고려돼서 보험료가 책정됩니다. 집값이 오르면 보험료도 오르고 자동차 배기량이 크면 그것도 영향을 주고요. 전혀 소득이 없는 분들도 재산이 조금만 있어도 고소득자 취급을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쯤 되면 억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나이 들어 병원 한번 가기 힘든 세상인데 보험료는 도리어 더 많이 내야 하다니요. 이럴 거면 보험 왜 냈냐며 답답함을 토로하시는 어르신들의 마음이 이해가 됩니다. 더 안타까운 건 제도가 그렇게 바뀌었다는 사실조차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건강검진을 안 받으면 보험료가 올라간다든지 자동차 한 대가 보험료에 영향을 준다든지 하는 것들이요. 평생을 부지런하게 살아오신 어르신들께 이런 복잡하고 어려운 규정들이 과연 얼마나 친절하게 설명되었을까요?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들이기에 더 억울하고 서러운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정확히 알고 계시면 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실제로 건강검진 하나로 매달 보험료를 4만 원 가까이 줄이신 분도 계셨고, 자녀와 세대를 다시 합쳐 피부양자 자격을 회복한 분도 계세요. 요즘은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않은 분들을 위한 감면 제도도 따로 마련돼 있습니다. 문제는 이걸 누가 알려주느냐 하는 거죠. 저는 오늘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꼭 나누고 싶었습니다. 노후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지키는 힘입니다. 괜히 새로 뭔가 시작하지 않더라도 지킬 건 지키고 막을 수 있는 건 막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지혜 아니겠습니까? 지금부터 말씀드릴 본론에서는요, 많은 분들이 실제로 겪으신 건강보험료 폭탄 사례를 하나씩 짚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런 상황을 피할 수 있는 핵심 원인들과 지금 바로 점검해 보셔야 할 세 가지 체크리스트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아마 들으시다 보면 이거 우리 집 이야기 같은데 싶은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닐 겁니다. 그 전에 잠깐, 아직 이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께 꼭 필요한 노후 정보와 절약 꿀팁 앞으로도 꾸준히 전해드릴게요. 알고 있으면 든든하고 모르면 손해보는 정보들 아는 만큼 지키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 남 얘기 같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확인하고 준비하실 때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정보들 놓치지 않고 받아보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참 도움됐다 싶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왜 건강보험료가 갑자기 이렇게 폭탄처럼 오르게 되는 건지 그 숨은 원인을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왜 갑자기 보험료가 이렇게 훅 치솟는 건지 그 이유부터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말씀드리자면 크게 세 가지 원인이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아주 특별한 상황에서만 생기는 일이 아니라 정말 평범하게 살고 계신 어르신들께 지금도 수없이 벌어지고 있는 현실이라는 게 더 문제죠. 첫 번째는 자녀가 분가하면서 생기는 문제예요. 많은 어르신들이 우리 애가 결혼해서 독립했는데 그게 왜 보험료랑 관계가 있냐고 물으세요.
그런데 바로 그 세대 분리가 핵심입니다. 자녀가 따로 나가면서 주민등록상 다른 주소지가 되면 부모님은 더 이상 자녀 직장보험의 피부양자로 남아있을 수가 없어요. 피부양자 자격이 사라지는 순간 자동으로 지역가입자로 전환됩니다. 여기서부터 보험료가 확 뛰기 시작하는 거죠. 직장가입자는 보험료 계산할 때 월급만 보거든요. 그리고 회사가 절반을 내줍니다. 예를 들어 월급 200만 원 받으면 보험료가 7만 원 정도 나오는데 그 중에 본인은 3만 5천 원만 내면 돼요. 그런데 지역가입자는 계산 방식이 완전히 달라요. 연금이 얼마인지, 집은 어디에 있는지, 자동차 배기량은 얼마인지, 최근 건강검진 받았는지까지 모든 걸 따져서 보험료를 매깁니다. 부산에 사는 이명수 어르신 이야기를 예로 들어볼게요. 이 어르신은 평생 공무원으로 일하시다 퇴직하시고 국민연금으로 조용히 살고 계셨어요. 자녀 셋 중 막내가 작년에 결혼하면서 세대 분리를 했죠. 뭐, 큰일도 아니고 자연스러운 일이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몇 달 지나서 건강보험 고지서를 받아보니 이게 웬일입니까? 기존 5만 원이던 보험료가 16만 원으로 훌쩍 뛴 거예요. 아니, 내가 뭘 더 번 것도 없고 달라진 게 하나도 없는데 왜 이래? 싶어서 공단에 전화해봤더니 직원이 이렇게 말했대요. 세대 분리로 인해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셨고요. 이제는 소득 외에도 재산과 자동차, 건강검진 이력까지 반영됩니다. 어르신 입장에선 날벼락이죠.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이래야 해? 하는 마음 정말 충분히 이해됩니다. 두 번째는 집이나 자동차처럼 평소에는 보험료랑 상관없어 보이는 것들이 갑자기 영향을 주는 경우예요. 대전의 박순자 어르신은 20년 넘게 사신 아파트 한 채가 있으세요. 처음엔 1억 5천만 원 정도 했는데 최근 몇 년 사이 동네 집값이 쑥 올라서 지금은 3억 넘게 된 거죠. 이 집을 판 것도 아니고 세를 놓은 것도 아니고 그냥 그대로 살고만 계시는데 보험료가 오르더랍니다. 왜 그럴까요? 재산세 과세 표준이 오르면서 보험료 산정 기준도 같이 올라간 거예요. 즉, 시세가 오른 집에 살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매달 내는 돈이 늘어난 겁니다. 집값 오른 게 내가 올렸나? 난 그냥 그대로인데. 순자 어르신처럼 어이없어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공단에서는 재산이 증가한 걸로 보기 때문에 보험료도 조정되는 게 맞습니다라는 답변만 반복하죠. 실제로는 돈이 늘어난 것도 없고 삶은 그대로인데 말이에요. 세 번째는 건강검진을 제때 안 받으셨을 때 생기는 문제예요. 이 부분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울산에 사시는 69세 최영희 어르신의 경우도 비슷했습니다. 건강에는 자신 있었고 병원 가는 거 자체가 좀 꺼려지셨던 거죠. 그래서 건강검진을 3년 넘게 안 받으셨는데 어느 날 보니 보험료가 확 올랐더래요. 기존에 월 13만 원 정도 내시던 게 18만 원으로 뛴 거예요. 왜 그런가 봤더니 건강검진을 안 받은 기간이 길어지면서 건강위험군으로 분류돼 버린 거예요. 그럼 기존에 적용되던 보험료 할인 혜택이 싹 사라집니다. 결국 어르신은 검진을 받고 나서야 보험료가 다시 조금 줄어들었어요. 이렇게 보면요. 특별히 뭘 잘못해서가 아니라 그냥 제도를 몰랐다는 이유만으로 매달 수만 원씩 더 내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이런 변화는 미리 알림도 없고 고지서 받고 나서야 알게 되니까 심리적으로도 충격이 클 수밖에 없어요. 더 큰 문제는 이런 상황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곳곳에서 똑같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안 바꿨는데 왜 내 보험료만 자꾸 오르지? 그 의문을 느끼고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혹시 자녀가 결혼해서 분가한 지 얼마 안 되셨나요? 요즘 건강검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최근에 집값이 올랐거나 자녀가 쓰던 차를 물려받은 적은요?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보험료 폭탄이 곧 내 차례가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부터는 이런 문제를 미리 막고 실제로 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적용해서 매달 수십만 원을 아끼고 계신 분들도 계시니까요. 하나씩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여러분께 꼭 필요한 실천 방법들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 보험료 폭탄을 미리 막을 수 있는 7가지 실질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꼭 전부 다 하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중에 하나만 해당되셔도 매달 내는 돈이 수만 원씩 줄어들 수 있어요. 실제로 적용해서 효과 보신 분들도 여럿 계시고요. 그럼 첫 번째부터 가볼게요. 첫 번째, 건강검진 꼭 받으세요. 이건 선택이 아니라 정말 필수입니다. 국가에서 제공하는 건강검진 2년에 한 번씩 꼭 받아야 하는데요. 이걸 안 받으면 건강위험군으로 분류돼서 받을 수 있던 보험료 할인 혜택이 사라집니다.
쉽게 말해 보험료가 더 붙는 거예요. 울산에 사는 최영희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코로나 이후 병원 가는 게 꺼려져서 3년 넘게 검진을 안 받으셨대요. 처음엔 그냥 귀찮아서 미뤘는데 보험료가 어느새 13만 원에서 18만 원으로 뛰었죠. 뒤늦게 저희 영상을 보시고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받으셨는데 다음 달 고지서부터 4만 원이 줄어들었어요. 1년이면 거의 50만 원 가까이 절약되는 셈입니다. 검진은 어렵지 않아요. 1577에 1000번에 전화하셔서 우리 동네 검진 가능한 병원이 어디인가요? 물어보시고 신분증과 건강검진표 들고 가시면 됩니다. 전날 밤 10시 이후에는 금식하셔야 하고요. 물도 안 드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소득이 줄었을 땐 보험료 조정 신청을 하세요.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그냥 내고 계세요. 소득이 줄었는데도 보험료가 그대로 나오면 당연히 억울하죠. 춘천에 사는 이정훈 어르신은 74세인데요. 작년까지만 해도 텃밭에서 농사 지으며 조금씩 수익이 있었어요. 그런데 올해 건강이 안 좋아지면서 농사도 쉬게 됐죠. 소득이 거의 없다시피 된 거예요. 그런데도 보험료는 예전처럼 16만 원이 나와서 이상하다 생각하고 공단에 전화하셔서 상황을 설명했더니 소득 변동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만 내시면 보험료 재산정 해드릴게요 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농업소득 없음 증명서 하나 냈더니 보험료가 9만 원으로 뚝 떨어졌어요. 세 번째, 저소득층 감면 제도를 확인해 보세요. 특히 국민연금만으로 생활하시는 분들, 월 소득이 100만 원 안팎이신 분들은 꼭 신청해 보셔야 합니다. 광주에 사는 70세 김옥순 어르신은 연금으로만 생활하고 계셨는데요. 보험료가 월 7만 원 나왔대요. 그런데 공단 홈페이지에서 저소득층 감면 항목을 찾아보시고 직접 신청했더니 다음 달부터 3만 원으로 줄었어요. 무려 절반 이상이 줄어든 거죠. 1577에 1000번으로 전화하셔도 친절히 안내해 줍니다. 네 번째, 차량은 꼭 1600cc 이하로 유지하세요. 자동차를 가지고 계신 어르신들, 특히 자녀가 쓰던 차를 물려받으신 경우 주의하셔야 해요. 자동차 배기량이 1600cc를 초과하면 보험료가 추가로 붙습니다. 인천의 윤철수 어르신은 아들이 쓰던 2400cc SUV를 선물 받으셨는데 그게 문제였습니다.
기존 보험료에 매달 6만 원이 더 붙는 상황이 된 거죠. 운전은 한 달에 두 번 정도 장 보러 갈 때만 하시는데도 말입니다. 나중에 소형차로 바꾸고 나서야 보험료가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혹시 차를 거의 안 쓰신다면 차량을 자녀 명의로 바꾸거나 소형차로 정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재산세 과세표준 변동 시 조정 상담을 해보세요. 집값이 오르면서 보험료가 따라 올라가는 경우 많죠. 대구의 정미영 어르신은 아파트 재산세 기준이 오르면서 보험료가 작년보다 4만 원이 더 나왔대요. 그런데 알고 보니 실제 거주하는 단독 세대인데 세무서에 정정이 안 되어 있었던 거예요. 세무사 상담을 받고 재산세 과세 표준을 조정했더니 보험료가 3만 원가량 줄었습니다. 단, 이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서류와 기준이 명확히 맞아야 하니 세무 전문가 상담을 꼭 받으셔야 해요. 괜히 자칫 잘못하면 증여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여섯 번째, 자녀와 함께 살게 되면 세대 제합가를 신청하세요. 부산의 황선자 어르신은 아들이 귀농하면서 다시 집으로 들어왔어요. 같이 살게 되니 세대 제합가가 가능해졌죠. 이럴 경우 다시 자녀 직장 건강보험의 피부양자로 들어갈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보험료를 아예 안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조건은 있어요. 자녀가 직장보험 가입자여야 하고 동거 사실이 주민등록상으로 확인돼야 합니다. 이건 관할 주민센터나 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보험료가 너무 부담될 땐 분할 납부 신청하세요. 이건 보험료를 줄여주는 건 아니지만 당장 내기 버거운 분들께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이 아니라 두 달, 세 달에 나눠서 내는 방식인데요. 공단에 신청하면 대부분 받아줍니다. 1577에 1000번으로 전화하셔서 보험료 분할 납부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내받으실 수 있어요. 사실 이 작은 조정만으로도 심리적으로는 훨씬 여유가 생기거든요. 지금 말씀드린 이 7가지 방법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절대로 그냥 넘기지 마세요. 보험료는 가만히 있으면 계속 오르지만 딱 한 번만 확인하고 조치하면 매달 수십만 원을 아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모든 상황을 정리하면서 지금 당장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점검 항목을 알려드릴게요. 진짜 중요한 건 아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지금 바로 확인하고 움직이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이거 정말 내 얘기다 싶은 분들 꽤 있으셨을 겁니다. 특별히 뭘 잘못한 것도 없고 생활이 달라진 것도 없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보험료 고지서를 보고 눈을 의심하게 되는 순간 그 억울함, 저도 어르신들 사연을 하나둘 들으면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이게 무슨 잘못을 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열심히 살다가 자녀 결혼시키고 한숨 돌리려고 할 때 고지서에 찍힌 금액 보고 놀라는 거죠. 딸이 분가했다고, 차 한 대 물려받았다고, 건강검진을 몇 년 안 했다고, 매달 보험료가 2배, 3배가 되어 돌아오면 참 허탈하고 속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건 누가 잘못한 게 아니라 제도가 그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제도는 바뀌었다고 광고도 안 하고 고지서에 설명도 자세히 적혀 있지 않다 보니 많은 분들이 그냥 요즘 다 오르니까 그러려니 하고 넘기시는 겁니다. 그렇게 매달 수십만 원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도 모른 채요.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 무작정 참고 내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에요. 조금만 관심 가지시고 한 번만 확인해 보시면 매달 내시던 보험료를 눈에 띄게 줄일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걸 분명히 아시게 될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아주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확인 포인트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이건 종이에 적어두셔도 좋고 스마트폰에 메모해 두셔도 좋습니다. 꼭 실천하셔야 도움이 되거든요. 첫 번째, 건강검진 날짜를 확인하세요. 내가 마지막으로 국가건강검진 받은 게 언제였는지 생각해 보세요. 2년이 넘었다면 지금 바로 병원에 예약 잡으셔야 해요. 건강검진은 보험료를 줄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기준입니다. 안 받으시면 건강위험군으로 분류돼서 그동안 받던 보험료 할인 혜택이 사라져버립니다. 그 결과 보험료가 3만 원에서 5만 원까지 오를 수 있어요. 그런데 검진 한 번 받는 것만으로 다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이건 놓치면 정말 아까운 기회입니다. 두 번째, 자녀와 세대 분리 여부를 확인하세요. 자녀가 결혼했거나 독립해서 따로 살고 계시다면 주민등록상 세대 분리가 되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세대가 분리되면 부모님은 자녀 직장보험의 피부양자 자격에서 빠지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직장가입자가 아니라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는데요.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지역가입자는 보험료 산정 기준이 훨씬 까다롭고 연금집 차검진까지 다 반영되기 때문에 보험료가 두세 배까지 오를 수 있어요. 세대 분리가 이미 되었다면 피부양자에서 빠졌는지 확인하고 공단에 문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현재 보험료 고지서를 확인하세요. 요즘 매달 건강보험료 고지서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 번도 자세히 들여다보신 적 없으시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예전보다 2만 원, 3만 원, 5만 원씩 오르고 있다면 그 안에 분명히 이유가 숨어 있어요. 재산세 과세 표준이 올랐는지, 자동차가 바뀌었는지, 소득이 변동됐는지, 검진이 누락됐는지 등등. 보험료는 다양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반영돼 산정되기 때문에 그냥 올랐겠지 하고 넘기기엔 너무 아까운 구조입니다. 그리고 보험료가 오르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녀 결혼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세대 분리 전후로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꼭 알아보셔야 하고요. 차를 자녀 명의로 바꿔놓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보험료 부담이 확 줄어들 수 있습니다. 연금 외 소득이 줄었다면 공단에 소득변동 신청을 하시고 생활비가 빠듯하신 분들은 저소득층 감면 제도를 적극 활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더, 이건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라는 겁니다. 보험료 문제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창피하거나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이걸 영상 보시는 여러분처럼 먼저 아시고 움직이시는 분들이 진짜 현명한 분들이세요. 혹시라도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면 주변에 물어보셔도 되고 1577에 1000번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 전화하셔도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내용 마음속에만 담아두지 마시고 주변 분들과도 꼭 나눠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부모님이, 배우자가, 형제자매가 이 작은 정보를 몰라서 매달 몇만 원씩 더 내고 있다면 정말 속상하잖아요. 우리가 늦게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아예 시작하지 않는 건 문제입니다. 지금 바로 고지서 확인해 보시고 건강검진 날짜 체크하시고 공단에 문의 한번 해보시는 것. 그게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여러분께 이런 억울한 부담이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이 채널은 앞으로도 계속 꼭 필요한 정보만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해 두시면 앞으로도 똑똑한 노후 정보 제일 먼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